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능동순종 관련해서 이전에는 제가 의문, 밖에 있는 외부에 있는 의문, 율법을 의문이라고 하고 사랑, 진정한 사랑으로 행하는 거를 정말로 이제 그 진짜 율법의 의미다 라는 부분을 나누기도 했었고, 율법과 복음의 관계 나누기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능동순종 관련된 개념들 두 개 정도를 간단하게 올리면서 이 시간에서 영원으로 개념이라는 부분도 한번 나눴었고, 그 다음에 자유의지가 이단이라는 말의 진짜 뜻, 사실은 한국 개혁주의 신학 안에서 잘 알려지지 않은 것 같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나눠봤습니다. 오늘은 근데 또 그 그리스도의 율법의 순종과 관련돼서 아마 제가 기억하는 바로는 능동순종을 부정하시는 분들께서 그리스도는 율법에 순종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주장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 물론 제가 이제 그것과 비슷한 다른 구절들, 그 맥락들도 찾았지만 그것보다는 더 확실하게 그리스도께서 율법에 순종하셨다라는 의미가 정말 확실하게 좀 더 나와 있는 말이 없나 칼빈 주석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지금 제가 찾아본 교재는요, 성서교재 출판사인 것 같고요. 이 칼빈 주석 로마서 빌립보서 주석입니다. 여기 209페이지 로마서 7장 4절 부분 관련돼서 한번 나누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싸우자는 의미로 나눠지는 게 아니라 정말 무의미한, 사실은 제가 이제 봤을 때는 그리스도께서 능동순종을 안 하셨다는 그런 얘기 자체가 그리스도가 사랑이 아니셨다 이제 그렇게 배우고 들리는 걸로 이제 보여가지고 그러지 말자, 우리 그러지 말고 그냥 더 본질적인 거, 이 칼빈 주석 자체에, 로마서 주석 자체에 사실은 제가 지금까지 제 유튜브에서 했던 얘기들이 많은 부분들이 그대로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이 한국교회에 한국 개혁신학 안에 안 알려지니까 잘 우리 그런 부분들을 더 본질적으로 한번 찾아봅시다 하는 부분도 같이 나눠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선 209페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7장 4절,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첫째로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십자가를 들었다. 그리고 죄를 이겼다. 그러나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를 얽매이게 한 필적이 삭제될 필요가 있었다. 이 필적이 율법이다. 그런데 그 율법은 그것이 그 효력을 보유하고 있는 한 우리를 죄의 채무자로 만든다. 이 이유 때문에 율법이 죄의 능력이라고 불리우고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 필적을 이 십자가에 삭제함으로써 비록 그리스도의 몸이 십자가에 박혀있기는 하지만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는다. 그러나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율법에 매는 줄이 파괴되었다고 말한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마치 재혼하지 않는 과부가 자기 좋은 대로 사는 것처럼 우리가 자기 뜻대로 살도록 하기 위함이 아니었던 것이다. 우리는 이제 다른 남편에게 매이게 되었다. 즉, 우리는 율법이라고 하는 옛 남편에게서 그리스도라고 하는 새 남편에게로 옮겨온 것이다. 그러나 바울은 그의 표현이 거칠지 않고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율법의 멍에로부터 벗어나게 하신 것은 우리를 그 자신의 몸으로 접붙이기 위함이었다고 말하고 있다. 그리스도께서는 잠시 동안 율법에 자원하여 복종하셨다. 뭐 어떻게 강조를 더... 그리스도께서는 잠시 동안 율법에 자원하여 복종하셨다. 그러나 율법이 그를 지배한 것으로 보는 것은 옳지 않다. 자원하여 복종하셨다니까요. 그는 그에게 본래 있는 자유를 그 자신의 지체들에게 전달해 주신다. 뭐 이게 아마 제가 이거를 하면서도 아마 또 이제 능동순종을 이제 부정하시는 분들은 의를 성취하지 않은 거다라는 쪽으로 더 초점을 두실지 모르겠어요. 또 그분들하고 이제 좀 대립하시는 분들은 또 아니다, 원래 그 성취하신 의도 그가 원래 그렇게 자유롭다는 그 의미 아니겠냐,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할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초점을 두고자 하는 거는 그거보다는 실제로 율법에 자원하여 복종하셨다고 명시적으로 이렇게 칼빈 주석에 나와 있다는 것을 한번 나눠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거룩한 결속에 의하여 자신에게 연합되게 한 사람들이 율법의 멍에를 벗게 하여 그와 더불어 한 몸을 이루게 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놀랄 필요가 없는 것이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율법에 자원하여 순종하셨다, 복종하셨다, 그래서 의를 취하셨다. 근데 뭐 그거가 그럼 된다 안 된다 그런 거보다는 그리스도는 사랑이셨다. 그러니까 원래 제가 자꾸 말하는데 의문과 복음 개념이 다른 거거든요. 여기 칼빈 개념, 그 칼빈 주석에 나와요. 한번 꼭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또 나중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